안녕하세요. 몽하티비입니다. 방금 입수된 살림남에서 김다현 양의 중대 발표가 이어졌는데요. 이에 어머니께서는 눈물까지 흘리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훌쩍 커버린 다현 양의 모습에 가족들은 모두 가슴 뭉클하고 말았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이 있었던 걸까요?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아, 날씨가 완전 진짜 춥네.
어머니, 아버지!
강아지 왜?
저 할 말이 있어요.
응? 갑자기?
네.
멋있냐?
아, 추운데 왜 나와?
아,
아, 추운데 왜 나와?
아.
가자.
자은 언니!
아, 그렇네.
어, 뭔가 지원금 필요하죠.
아.
제가 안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음, 언니랑 얘기하고 뭔가 결심이 쓴 것 같은 느낌?
학교에서 말고 집에서 공부하는 법이 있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집에서 공부하려고.
학교를 안 간다는 얘기냐? 학교를 안 간다는 얘기냐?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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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 이.
어머니, 아버지, 결정했어요. 결정했어요.
이렇게 홈스쿨링을 해서 할 수가 있어요.
자은이가?
가족들이 꼭 도와줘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쉽지는 않겠지만 대신 그 의무 교육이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그렇지. 정규 학교를 안 나가면 이게 문제가 없을까? 절차는 우리가 챙겨봐야 되겠네.
네, 그런 건 더, 네, 챙겨줘야 되죠.
어머니, 아버지 도와주세요. 어머니, 아버지 도와주세요. 꼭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이제 가야금도 열심히 배우고 어머니 아버지 걱정하실 수 있는데 이제 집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그리고 노래도 더 열심히 제가 하고 싶은 것도 하고.
음.
아니 근데 이거 의지가, 의지가 대단해야 된다고 그러던데.
어.
뭐 그런 고민을 당연히 고민 같이 해야 되는 거야.
당연히 도와주지. <laughs> 네가 뭘 하든 다 도와주지. 왜냐면 사람이 집에만 있으면 좀 해이해지는.
그러니까 저도 그 얘기는 들은 것 같아요. 홈스쿨링이.
어머니 아버지 도와주세요. 어머니 아버지 도와주세요.
당황스럽다.
아니 너, 너 많이 컸다. <laughs>
진짜 제가 저렇게 막, 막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한 적이 없어가지고. 좀 뭔가 불안하고 막 걱정스러운 게 있는 거지.
아니.
막 남들 다 가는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 간다고 하니까.
어, 아니.
지, 지가.
아니, 요만했던 놈이 이제 지가 다 창원.
대견하지. 대견하지.
아니,
아니 너무 너무 금방 큰 거 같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 우는 거야?
아니 뭔가 아니 아니 엄마 그냥 네가 애긴 줄 알았는데 갑자기 이렇게 쑥 큰 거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어, 하여튼 이제 최선의 방법을 찾아보자.
네.
음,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큰언니하고 많이 고민을 조금 더 해가지고.
엄마 걱정 안 해. 아니 엄마 진짜 기특해서 그러지 무슨 걱정을 해.
아.
열심히 해볼게. 열심히 해볼게. 어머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본인이 택한 길은 본인이 책임지고 가는 거죠.
그럼요. 그럼.
정말 다현이한테 잘 맞는 것들을 주면서 뭔가 미래의 길을 찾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